오, 타기가 좀 약간 이게 이게 여기서 이를 왔다 갔다 해야. 이 코너링 도, 도는데도 아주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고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 옷을 옷을 많이 입었더니 아, 추워가지고 옷을 끼워 입었더니요, 둔해서 막 어, 솜바지에다 막 입었더니 여기 주말귀촌 해가지고 이 년 만에 그 연못을 크게 팠었어요. 넓게. 거기는 진짜 썰매 타기 좋았어요. 진짜 넓고요. 막 싱싱 달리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 연못을 메꿔버렸잖아요. 논으로 만들면서. 근데 아쉬워요. 거기서 타면 재밌었는데 이게 뭐 조그만 해가지고 이게 재미가 없어. 저쪽, 저쪽에 얼으면 저쪽에서 타면 좋은데 저쪽에 뭐 언제 얼을 것 같진 않고 이제 겨울 다 갔는데 뭐 겨울이 다 갔어요. 이제 뭐 구정 세면은 뭐 한두 번 꽃샘추위 오고 말겠죠. 재미가 없어요. 이게 여기서만 타니까 재미가 없어.
아, 이제 그만 탈래요. 아이고, 그만 타고 이제 갈 준비해야죠. 여기 가지치기 좀 하고 갈 준비할 것 같아요. 이제. 음. 자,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이것도 나중에 탈라면 잘 놔둬야죠. 이 겨울 가뭄이 들었나 봐요. 겨울 가뭄이. 이 연못에 물들이 이렇게 빠졌습니다. 이렇게. 근데 데가 없을 거 아니에요. 물이 점점 줄겠죠. 그러니까 이렇게 쑥 꺼졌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게 보세요. 이게 이 얼음 두께가 여기 보이잖아요. 이게 갈라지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물이 올라와서 다시 얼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썰매를 타보려고 그래요. 이게 쭉 갈라지면서. 겨울에 눈다운 눈이 한 번도 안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 연못도 마르네요. 약간씩. 물은 이제 나오긴 나오는데 충분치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쫙 갈라졌잖아요. 이게. 네. 또 얼었어요. 얼기는. 가지고 이거 여기 이제 저쪽에 있는 저런 넝쿨들 있잖아요. 저거 이 제거하려고 아침에 이리 걸어갔어요. 발자국 보이시죠? 쭉 걸어가, 눈이 오니까 나는 얼은 줄 알고요. 쭉 걸어갔어요. 아무 생각 없이. 그래서 괜찮더라고요. 좀 짝짝 금 가는 소리는 약간 들렸는데, 와, 여기 오니까 풍덩 빠졌어요. 이리. 여기 빠진 자국 있잖아요. 얼음 깨지고. 이렇게 얇은데 <laughs> 여기는 뜨거운 물이 나와요. 이게. 근데 내가 그, 세-, 그 생각을 깜빡하고 지하수가 나와요. 지하수가 뜨거운 물이 아주 그냥 뭐 온천처럼 나온다는 게 아니라요. 그래도 따뜻한 그 지하수가 이리 흘러나와요. 여기서는. 그러니까 이게 얼질 않아요. 여기는. 근데 그 생각을 내가 깜빡했어요. 저 풀들이 보이잖아요. 이 수상풀들이. 근데 여기는 안 오는데 저쪽은 얼어요. 근데 아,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푹 빠져가지고 옷 다 버리고 지금 저기 저 빨래, 저기 저 빨래 널어놨어요. <laughs> 아유, 얼마나 추운지 아침에. 아유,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래도 한 발이 빠져서 다행히 여기는 괜찮을 거예요. 이거 또 빠질라나? 오, 얼었어요. 여기는 제대로. 응, 얼었어.
여기는 괜찮을 거예요. 아, 여기 꽁꽁 얼으면 여기 이거 좀 이런 거 좀 제거하려고 했더니 못 할 것 같아요. 괜히 하다가 또 빠지면은 에이, 안 될 것 같아. 하지 말아야지. 이쪽 연못도 이게 지하수가 좀 따뜻하니 나오니까 안 얼었잖아요. 아까 저기 첫 번째 간 연못은 꽁꽁 얼었는데 이거는 안 얼었잖아요. 이렇게 지하수가 나오는, 저쪽도 나오긴 나와요. 근데 워낙 추워서 어는 거예요. 저쪽도. 저쪽도 땅속에서 물이 나오는데 워낙 추우니까 얼어버렸어요. 이쪽은 안 얼었잖아요. 이쪽하고 아까 조금 전에 본 데하고는 안 얼었어요.